할렐루야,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네, 여러분의 구원의 우물에서 기쁨을 솟아 올리십시오. 오늘 하루를 기쁘게 시작하기로 선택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의 오늘 하루 가운데 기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기뻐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어, 하라고 주어진 삶의 방향이고 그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기뻐하기로 선택할 때 우리의 삶에는 기쁜 일들이 가득 차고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의 구원이 효력이 있게 하십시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한 여인이 유방암이라는 진단을 받고서 내게 찾아와 기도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녀가 자신의 입을 사용하여 종양을 제거함으로써 그녀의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입이 헬라어로는 스토마인데 검의 날을 뜻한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흥분하여 즉시 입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한동안 지속적으로 종양을 향해 믿음으로 말했습니다. 육 개월 후 내가 그녀를 보았을 때 그녀는 완전히 치유되어 있었습니다. 암은 사라졌고 그녀는 완전히 정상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구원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당신의 몸이 아프고 깨어지고 병들었는데 낫고 싶다면 당신의 믿음이 역사하게 하십시오. 말씀을 작동시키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행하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역사하게 해야 합니다. 말씀이 그저 성경 속에만 머물러 있는 한 당신을 위해 어떤 결과도 낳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묵상을 통해 말씀을 입 밖으로 낼 때 말씀은 대적을 무찌르는 성령의 검이 됩니다. 축복은 이미 꾸러미로 포장되어 당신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영광스러운 삶을 받아서 누리기 위해 필요한 모든 일을 이미 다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 자신의 구원을 이루는 것은 당신의 책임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경이로운 축복을 당신의 삶에 나타나게 해야 하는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그저 앉아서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구원이 역사하도록 해야 하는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당신을 구원하셨지만 지금 그 구원을 역사하게 만드는 것은 곧 왕국이 당신의 삶에서 작동하게 만드는 것은 당신의 책임입니다. 당신의 치유와 번영과 승리와 승진이 이루어지게 하십시오. 질병이 당신을 다스리지 못하게 하십시오. 불경기와 경제 위기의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말고 당신의 번영을 선포하십시오. 아멘. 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아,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말씀을 가지고 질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구원을 받았는데 그렇다면 구원을 아직 받지 않은 것인가요? 왜 구원을 이루라고 말하나요? 여기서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우리 말씀의 실재 두 번째 페이지에 이루는 하고 아, 그 워크 아웃, 풀어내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부활하시, 부활하신 것을 마음으로 믿고 또 그분을 여러분의 주님으로 고백했다면, 예수님을 영접하셨다면 여러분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한 번 받은 구원은 번복되지 않습니다. 구원, 한 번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그 사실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구원 받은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번 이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하는 것은 구원을 여러분이 구원으로 받은 그 패키지, 선물 패키지를 풀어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받은 모든 좋은 것들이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이 받은 축복을 나타나게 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생명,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순간 즉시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 얘기하는 베드로서 일 장 삼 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네, 우리에게는 이미 엄청나게 크고 모든 것을 책임질 수 있는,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에 대한 해답인 모든 것을 위한 선물 패키지가 이미 배달되었습니다. 이미 우리는 그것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선물을 풀어내어서 그것을 사용하는 것은 나의 책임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집에 택배, 택배 상자에 어떤 물건이 담겨져서 여러분의 집에 배달되었다면 이미 여러분은 그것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았다면 그것을 받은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 아이 옷을, 아이 옷을 주문해서 아이의 옷이 여러분의 집에 도착했다고 한다면 그 상자를 풀어서 그 안에 있는 옷을 꺼내서 아이에게 입히는 것이, 어, 상식적인 행동입니다. 그냥 그 상자만 가지고 아, 옷이 왔다. 이게 너무 즐겁다. 이게 너무 좋다. 하고 마치는 그 모든 행동을 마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반드시 그 상자를 풀어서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을 꺼내서 그 내용물이 목적하는 바를 그대로 세-, 실천하고 행동에 옮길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영적인 영역에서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선물로 받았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영역에 택배 상자로 우리의 영적인 영역에 이미 들어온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받았습니다. 우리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이미 나는 받았습니다.
영적인 영역에서 이미 나는 받았습니다. 네, 우린 이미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풀어서 사용하는 것은 나의 몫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실제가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방법적인 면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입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헬라어로 입의 뜻은 스토마, 그것은 검이라는 뜻, 뜻입니다. 날선 검, 어떤 것도 쪼개어서 나눌 수 있는 날선 검을 이야기합니다. 어, 우리의 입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것은 무기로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입으로 선포하고 믿음의 고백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모든 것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실제는 한 여인의 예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어떤 여인이 유방암이라는 진단을 받고 목사님께 찾아와서 이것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목사님은 이 여인에게 이러한 답을 주셨습니다. 당신의 입이 무기입니다. 그 무기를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이 여인이 자신의 입을, 자신이, 자신이 가진 무기를 사용하기 시작했을 때 육 개월 뒤에 그녀는 완전히 치유되어 있다고, 어, 이 말씀의 실제에 좋은 간증이 나와 있습니다. 당신의 믿음을 역사하게 하십시오. 말씀을 작동시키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행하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역사하게 해야 합니다. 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게, 역사하게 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그것은 하나님도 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주셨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까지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것이 무엇인지 인식하고 그것을 우리가 사용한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나타남은 우리의 몫입니다. 구원을 이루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을 풀어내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그래서 아, 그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말씀의 실제를 공부하고 이 말씀의 실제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아야지 사용할 수 있고 알아야지, 어, 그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받은 선물이 어떤 것인지 명확하게 알 때 우리는 그것을 사용할 수 있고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주시는 원리입니다. 우리는 이미 축복받았고 그 축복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는 것은 나의 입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나의 입으로, 나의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좋은 것들을 우리 삶 가운데 풀어낼 때 우리의 삶에는 그러한 열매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치유 분야, 재정 분야, 또 가족의 분야, 모든 삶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상황은 변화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을 선포할 때 그것은 변화될 수밖에 없는 원리로 이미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실 때 그러한 원리로 창조하셨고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세상을 재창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로 원하지 않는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바를 명확하게 선포하고 주장할 때 우리의 삶의 변화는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날마다 우리의 무기를 열심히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이 무기를 사용해야 되는 것, 이 무기는 바로 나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검을 휘두르는 것은 나의 책임입니다. 이 검을 휘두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도 하실 수 없고 또 여러분의 부모님도 여러분을 도와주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대해서 선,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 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오늘 이 사실을 명확하게 인식하시면서 여러분의 상황 가운데 어, 내가 어떤 말씀을 적용해야 할까, 내가 어떤 검을 휘둘러야 할까 한번 묵상하시며 그것을 발견하셨다면 그 무기를 어, 그 감춰두지 마시고 그 무기를 그냥 손에 잡고만 있지 마시고 휘두르십시오. 휘두르는 방법은 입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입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어, 고백할 때 여러분의 삶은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이전과 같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무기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제게 주신 구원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아픔과 질병과 상황을 다스리고 지배합니다. 어떤 두려움도 없이 오히려 말씀을 완전히 확신하면서 오늘 믿음으로 나아가 제 삶의 왕국의 축복과 선함을 세웁니다. 예수 이름으로 고백합니다. 아멘.